네. 민주당의 공천을 보면서 제가 어릴 때부터 가져왔던 생각에 대해서 다시 되돌이켜 한번 떠올려 보게 됩니다. 저는 항상 나라는 발전하기 마련이고 사람들의 도덕관념도 더 높아지기 마련일 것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깨어졌고 민주주의가 훼손되고 정당제가 퇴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민주주의와 정당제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정당이란 국민을 위해 정치적 주장을 펼치고 정책을 실현하는 집단입니다. 지금 이 기준에 맞는 정당이 우리 국민의힘 <clears throat> 이외에 다른 정당이 해당이 되는지 의문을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이재명 대표의 사당으로 전락했고 그 불공정성에 대해서는 민주당의 정통이라고 할 수 있는 김부겸, 정세균 전 총리께서도 우려의 표명을 할 정도입니다. 과거의 정통 민주당과는 달라진 이제 이재명 사당에 불과합니다. 오로지 지금 불공정성에 대해서는 이재명 사당, 방탄정당이라는 기준 아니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퇴행하다 보니 정당 같지 않은 정당에 참칭을 하고 있는 집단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조국, 송영길은 나도 저 방탄 있었으면 나도 방탄당을 차리겠다고 합니다. 보조금 육억을 탐해서 정당의 껍데기를 씌웠던 분들은 사실 정당이라기보다는 금전적 이익을 위해서 모였던 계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주가 갯돈을 들고 날르면 사기죄로 의율합니다. 보조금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편취에 다름없는 행동을 하는 것을 정당이라고 부를 수 있을지 굉장한 의문을 표합니다. 이만큼 우리 정당제가 훼손됐고 퇴행했습니다. 국민을 무서워한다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을 두려워하고 국민에게 사랑받고 싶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으로 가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해 뜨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고 합니다. 민주주의가 길을 지키, 길을 잃지 않도록 저희는 우직하게 촛불 하나를 들고 길을 밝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자룡 의원님의 마음, 말씀에 어, 공감하고 한마디 덧붙이자면 어, 정말 우리가 아니면 막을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저도 이렇게 어, 초현실적으로 나서게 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행이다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어마어마한 책임감을 느끼고 더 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막고 그런 사람들의 해악에서 국민을 보호하기에는 우리가 너무도 아직 부족합니다. 다 같이 그 결기를 다지고 더 열심히 뛰자는 말씀을 대표로서 드립니다.